물 대신 불을 쓰면 더 빨리 깨끗해질 것 같아요.
아, 발자국 뭐야? 아, 더러워. 아, 아.
청소할 땐 백오십이 밀리미터.
오케이. 자, 오늘 또 해볼 게임은 파워워시 시뮬레이터입니다. 이제 물 청소를 해가지고 뭔가 더러운 것들을 깨끗하게 만드는 게임인데요. 전에 잠깐 했었죠. 근데 그때는 맵이 몇 개 없었고 경매장에서 드디어 네 예산에 딱 맞는 밴을 찾았어. 호수 밑바닥에서 건져 올린 것 같이 생겼거든. 야, 이 침수차잖아 그러면. 자, 이거를 깨끗하게 만드는 게 저희 목표 되겠습니다. 이 물을 여러가지 방식으로 뿌릴 수가 있고요. 청소를 할 수 있는,
아, 엄마 동생이 침수차 사왔어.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 수 있죠. 아, 좋다. 이 게임 음악이 없으니까 뭔가 편안한 음악을 하나 틀어놔야겠다.
최고로 편한 브금? 헬마치 추천합니다.
형 물이 닦았다가 빼면 못 쓰는 부분까지 엄청 깨끗해지지 않을까?
Yes! 야! 누가 여기다 똥 쌌냐? 아니 뭐 전쟁 났어 여기? 아야 뭐 한 백 년은 된 것 같은데 이거? 범용 세정제 써 그냥. 하, 돌무지 엄두가 안 나네.
한 시간 뒤.
형 한 시간 정도 지난 거 같은데 왼쪽 사 퍼센트는 뭐야? 사 퍼센트 남았다는 거지?
<laughs> 아니 무슨 똥이 묻어있어 이거. 아니 뭐 이 집에 뭐 무슨 진흙 테러 했냐?
이걸 한다고 하면서 보는.
이 백퍼센트 장비다 집합해라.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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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깨끗해졌죠? 새 거처럼 됐다. 근데 이게 진짜 현실이라면 되게 서순을 잘 맞춰야 돼. 원래는 여기부터 해야 되잖아. 왜냐면은 이거 청소하면서 여기서 그 때국물 뚝뚝 떨어져서 여기 다 묻을 거 아니야.
물만? 는데 모든 게 완벽해진다고? 그럼 전기 필요라는 거야?
그나마 게임이라 다행이지.
자, 촉촉하게 만들어줄게요. 아니, 내가 세차 를 잘하는 줄 알아?
네. <laughs> 아,
척척하게 만들어주지.
척척하게 만들어주지.
또 물로 저렇게 청소하면
형! 이번 게임도 벽에 시오시오 적어놓고 도망칠 거지?
아니.
물 대신 불을 쓰면 더 빨리 깨끗해질 것 같아요.
아, 발자국 뭐야? 아, 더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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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청소할 땐 백이십이 밀리미터 곡사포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집과 울타리는 물론 사람도.
씨포 가져와라.
그래도 서랍장이며 틈이란 틈에는 다 거미 나오던 집에 비하면 선녀 아니냐.
아, 그때 거미 잡던 게임 그거 생각난다.
이게 게임이냐?
예!
청소하느라 수고했어.
이제 벽만 남았다. 예!
힐링 게임에서 공포 게임으로.
나 솔직히 방금 기약.
지려버렸다. 몇몇 말 어린이들이 특이하게 보기 흉한 피부염을 앓고 있는데 유원지 시설의 상태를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 데서 노니까 병이 생기지. 벤치? 때랑 먼지. 아, 뭐야. 아, 이거 나무 벤치가 아니었. 아니, 아니 그 도색.
세제가 왜 있나 했는데 열받으면 사서 그냥 긁으라는 용도였군.
야, 이, 원래 이 색깔인 줄 알았어. 아, 이 먼지였구나. 진짜 이렇게 마법처럼 청소가 잘 되는 도구가 있다면 청소할 맛 날 텐데. 그러니까 이 정도의 고압이면은 이, 전문가가 다뤄야지. 이런 거 맞으면 실명한다고, 실명. 실명뿐만이 아니야. 진짜 피, 피부 벗겨질걸요, 막? 공룡.
수압의 모든 것이 흔적 없이 사라지겠지. 빗속에 흐르는 내 눈물처럼.
<laughs> 어우, 떼낀 거 봐, 이거. 그 내가 옛날에 무슨 소문을 들었는데, 뭐 내가 했다는 얘기는 아니고, 이 수압딸이라는 게 있대.
우리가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뛰어서가 아닐까?
수압을 사용해서 딸을 친다는 거야. 아니, 그 큰일 나지 않나요? 그거? 잘못하면? 아니, 내가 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laughs> 그런 소-, 얘기, 전설을 들었다고 내가.
형 설마 치질이 그래서?
<laughs> 그런, 그런 전설을 들었어 내가. 전설 따위 믿지 않아. 근데 이제 진공청소기 딸은 되게 흔하잖아요. 그것도 물론 위험한 건 똑같은데, 아니, 아니 그렇다더라는 걸 들은 한 얘기지 뭐. 어? 이렇게 다들 과민 반응하는 거야.
그럼 어차피 못 볼 사람이면 졸대가 그렇고?
김도가 <laughs> 글쎄, 어? 그랬다지 뭐야. 아니, 그건 아니라고.
대체 무슨 일을 벌인 거야?
내가 한 게 아니라고. 내가 내가 한 게 아니라고. 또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청소기 딸은 세계 최초의 기계를 이용한 포르노에 쓰였을 정도로 흔함.
그러니까 내 말이.
내가 닌자 딸은 해봤는데 진공청소기 딸은 또 처음 듣네. 아크크크.
닌자 딸이요? 닌자 딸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아, 내가 들은 최고의 닌자 딸은 그거였어. 그 무슨 뉴스에 나왔는데, 그니까 그 주차돼 있는 차와 차 사이의 뒤를 이렇게, 자 이제 그만, 내가 시작했지만 이제 그만.
eighteen.
이 미끄럼틀도 한번 닦아볼까?
놀라운 사실, 우리가 이렇게 노가리를 까면서도 아직 청소가 삼십 퍼센트.
청소가 이렇게 힘든 일입니다. 아, 이렇게 더러워. 아, 진짜. 아, 놀지마 그냥. 놀이터에서 놀지마 그냥. 놀지마! 왜 놀아? 집에서 공부해. 테레비 봐, 테레비.
그냥 소상공인 대출 받
아, 계열받네 진짜. 생각해보니까. 음.
대하는 제품이 뭐가 그렇게 났었어.
놀이터에서 도대체 뭐 하고 다니는 거야, 이 새끼들은.
어머, 아저씨 여기 덜 됐잖아요. 우리 애 병나면 아저씨가 책임지실 거예요.
아, 지금 애들이 병이 나서 날 부른 거잖아 지금. 애들이 병 걸려서 온다고 <laughs> 지금 연락을 받고 출동을 했는데 내가, 어?
그만 놀고 빨리 들어와 씻고 밥 먹어라.
야, 내 정글짐이라고 이제 철봉 얼기설기 얽어서 이렇게 피라미드 같이 만들어 놓은 거 요새는 없잖아. 그게 안전상의 이유 때문에 다 사라진 거야? 근데 그럴만해.
놀이터는 어디서 오는가? 바로 어린이.
왜냐면은 그것 때문에 좀 다친 애들이 많긴 했어. 그 약자는 살아남지 못했던 시, 놀이터의 시절이 있었지. 그 정글짐과 그 원심분리기 코스, 어?
형 청소를 좋아해서 고양이 키우는 거야. 주기적으로 어질러지잖아 키키윽.
그 하드코어하게 놀이터를 즐기는 고인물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옛날 놀이터는 조기 교육이 아니었을까?
내 물찬 헤어는 기본이었지 키읔.
강한 아이들을 만들기 위해서 미리 사전 체험을 했던 거지.
우리 동네에서는 아파트 이 층 복도에서 뛰어내리는 게 용기 시험이었어.
<laughs> 아, 근데 그 꼭 보면은 옛날에 나 살던 아파트, 아파트 입구 보면은, 응?
교현 사라지고 놀이터로 대체했다는 게 학계이점신.
아파트 이렇게 입구 돼 있는 데 많잖아. 여기 이렇게 사람 나오고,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창문 이렇게 있고, 여기 이 층 창문 있고. 근데
원심분리기, 하늘다리, 우린 살아남은 세대다.
꼭 여기서 이렇게 잼민이 한 마, 한, <laughs> 한 마리, 한 명 <laughs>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점프 뛰는 애들,
구름다리에서 간혹 뛰었다가 팬티에 피가 흥건해진 적이 있었어.
왜 이렇게 점프 뛰는 용기 시험하는 애들, 어? 이러다 다쳐가지고 또 막, 어? 아, 나 죽어, 나 죽어 막 이러면서 뒹굴고 있는 애들 되게 많았거든. 어떻게 보면 그 중에 한 명이 나였을 수도 있지.
날 갑자기 전부 폐쇄되더라고.
<laughs>